Bible time 매일매일 주님의 말씀 느껴봐요. 매일 새롭게 다가오니 말씀으로 살아가요.
It's Bible Time. 7월 15일 화요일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오신 우리 Bible Time, 우리 세미한 가족 여러분 축복합니다. 건강한 공동체의 심장은 리더를 세우는 지혜에 있다라는 말씀으로 묵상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디모데전서 5장 17절에서 25절의 말씀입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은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우리가 몸이 아프면 이제 의사를 찾지요. 중한 질병에 걸리면 내 생명이 달린 문제라면 수소문하여 먼 거리까지도 그 의사를 찾아갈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다루고 생명을 다루는 리더, 우리 교회의 리더, 교회 지도자는 어떻습니까? 생명을 다루는 교회의 지도자들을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세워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가정에서, 공동체에서, 모든 삶의 터전에서 여러분들도 누군가에는 리더의 자리에 다 서 계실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건강한 공동체의 심장과도 같은 그 리더십, 그 리더를 어떻게 세워갈까? 세 가지의 지혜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 헌신하는 리더를 향한 합당한 존중을 하라라는 말씀으로 17절, 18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7절의 말씀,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아멘.
에베소 교회는 이단 교사들의 침입이 있었고 유대인과 이방인의 문화적 갈등, 과부를 돌보는 경제적인 문제, 그리고 아데미 신전의 영향으로 인한 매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장로들을 두 그룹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잘 다스리는 장로들을 통하여 인도와 목양을 담당하고, 그리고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을 또 설교와 성경 교육에 전념하는 분들, 이렇게 교회의 또 장로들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교회의 영적 지도자들을 성도님들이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배나 존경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존경은 마음을 넘어서 합당한, 그리고 사례와 실제적인 지원을 포함하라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18절 말씀을 봅니다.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아멘. 수고하는 소에게 먹이를 주는 것과 같이 합당한 대우와 존중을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원리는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은 가정에서 부모로서, 직장에서 상사나 선배로서 어떠한 리더이십니까? 만약 여러분이 리더라면 여러분들을 따라주고 있는 팀원들과 가족들을 향하여서 그 수고를 칭찬해주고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존중해주고 격려해주고 계십니까? 그들의 헌신에 합당한 인정과 격려와 보상을 베푸는 것이 존중의 시작입니다. 공동체를 위해 애쓰는 리더의 노고를 인정해주고 그의 리더십을 존중하고 협력하는 것, 그것이 필요하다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강준민 목사님은 리더의 고독이라는 책에서 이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리더가 가는 길은 오해를 받는 길이며 십자가에 못 박히는 길이다. 리더는 화려한 모습으로 사람들 앞에 서지만 그의 뒤에서는 고난이 친구처럼 따라다닌다. 참 공감이 갔습니다. 리더의 길은 십자가를 지는 길이다. 십자가에 못 박히는 길이다. 그리고 화려한 모습으로 사람들 앞에 서 있는 것 같지만 그 뒤에는 고난이 친구처럼 따라다닌다. 어찌 보면 영광과 찬송을 받는 것처럼 리더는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가 남모르게 감당해야 될 고독과 아픔과 외로움이, 무거운 짐들이 그의 뒤에 늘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이 가장 많은 오해와 고독 가운데 계시지 않았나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라 부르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을 보고 귀신 들렸다 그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예수님을 이렇게 오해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은 가장 가까웠던 가족에게서조차 미쳤다라고 그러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러한 오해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으셨습니다. 때로는 변론을 펼치시기도 하셨지만 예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 참으셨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합당한 존중은 건강한 관계의 윤활유와 같다. 건강한 관계의 윤활유와 같다. 여러분, 리더를 향하여 존중과 격려, 진심 어린 응원을 해보십시오. 그것이 윤활유가 되어서 건강한 공동체로 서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공동체에는 그 리더를 향하여 맹목적인 존중을 말하지를 않습니다. 19절에서 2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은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아멘. 맹목적인 추종이 아니고 좋은 게 좋은 것이다라는 말이 아니라, 덮어주기가 아니라 만약 리더가 잘못을 했을 때는 그것을 공의로운 질서를 바로잡아서 본보기를 보여주라. 강력한 말씀이죠. 리더를 보호합니다. 먼저는 악의적인 소문으로 리더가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정말 두세 증인을 통하여서 명확한 사실에 근거하는지 확인을 하여 리더를 보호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또 만약 그 리더의 죄가 명백히 밝혀졌다면 덮지 말고 바로 잡아서 공동체에 경각심을 주어야 한다라고 공동체를 보호합니다. 리더를 보호하고 공동체를 보호하고, 이 균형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욱 21절에 강조를 하죠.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아멘. 천사들 앞에서 엄히 명한다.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천사들 앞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엄히 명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어떻습니까? 자녀를 훈계할 때에 한쪽 아이만 편을 들고 한쪽을 훈계하신 적은 없습니까? 여러분, 직장에서는 어떻습니까? 확인되지 않는 소문을 가지고 직장의 부하 직원이나 어떤 동료들을 판단하고 불이익을 준 적은 없으십니까?
앞서 드린 강준민 목사님의 글에 이러한 지혜가 있어서 또 나누어 봅니다. 때로 우리는 마음이 불편하더라도 비난하는 글들을 자세히 봐야 합니다. 전혀 근거가 없는 소문은 과감하게 무시해야 하지만 어떤 비난 속에는 진실이 담겨 있기도 합니다. 바울을 통해 오늘의 말씀이 우리에게 외치고 있습니다. 소문을 경계하라. 그리고 명확한 사실에 근거하라. 그리고 누구에게나 공정하라. 공동체는 리더를 세우고 공동체를 건강하게 하는 이 균형이 잘 맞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리더가 반드시 세워야 할 신뢰의 기본은 좋은 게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것이 좋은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리더를 보호하고 존중하고 그리고 공동체의 건강함을 위하여서 공의로운 질서로 역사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세우는 일에 신중한 분별력이 필요하다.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22절 말씀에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아멘. 디모데를 향하여 경솔하게 안수하지 말라. 이 말은 사람을 충분하게 검증하지 않고 교회의 리더로 세우지 말라는 경고의 말씀이죠. 그 이유를 24절, 25절 말씀에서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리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사람의 됨됨이는 금방 드러날 수도 있고 많은 시간이 가야 드러날 수도 있습니다. 선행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선행은 즉각 드러날 수 있지만 어떤 선행은 많은 시간이 흐른 다음에 그 열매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들에게 관계를 점검해 보며 큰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우리는 너무 빠르게 사람을 믿고 중책을 맡기진 않는지, 혹은 우리가 한두 번의 실수 때문에 너무나 이 사람을 쉽게 내치지는 않는지 우리에게 신중함이 필요함을 성경은 말씀하죠. 직장에서 직원을 뽑을 때, 교회에서 중요한 직분을 맡길 때, 혹은 우리의 삶의 중요한 동반자를 선택할 때에도 신중한 분별력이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 공동체에 주시는 세 가지 원리를 돌아봅니다. 존중, 공의, 그리고 분별입니다. 우리 현대사회의 리더십이 무너져가고 있는 이 시대에 건강한 리더십을 세우고 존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시대에 교회가 보여줄 수 있는 강력한 증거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세워진 건강한 리더십을 통하여서 건강한 공동체, 우리 교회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자, 우리의 삶의 주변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내 삶의 리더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존중하는 실제적인 표현을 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목사님을, 그리고 리더를, 직장의 상사를, 가정의 부모님을 존중하고 비난 대신 고독한 그 길을 가는 리더들에게 따뜻한 격려를 하는 그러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 있는 리더의 자리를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아빠로서, 엄마로서, 팀장으로서, 선배로서, 목자, 목녀, 교사로서 여러분은 어떠한 리더입니까? 그리고 그 수고를 나는 존중해 주고 있습니까? 문제를 공의롭게 다루고 있습니까? 사람을 세울 때 신중하게 분별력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까? 우리 22절의 명령을 기억하십시오. 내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우리의 리더십, 이 권위는 직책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정결함에서 나옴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리더십이 세워진 곳에서 신뢰가 쌓여갈 것입니다. 그 신뢰가 있는 곳에서 사랑이 싹트게 될 것이요. 그리고 그 사랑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존중과 공의와 분별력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강한 리더십을 세워갈 수 있는 우리 세미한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건강한 리더십을 세우는 원리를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리더들을 합당하게 존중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따뜻한 말과 격려를 보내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공의로운 질서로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신중한 분별력으로 사람을 세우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 자리에서 맡겨주신 리더십을 건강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자신을 정결하게 지켜 성숙한 성도가 되어 세상이 신뢰할 수 있는 건강한 공동체가 되는 우리 세미한 교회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결코 저음받는 길은 아니야. 수천 년 동안 온 땅 곳곳에서 주님 따르는 적이 있으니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낯설고 두려워 보일지라도 삶의 무게를 두고 주님 부활의 생명을 봐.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때론 더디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날을 향하여 손잡고 함께
우리 걸어가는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결코 처음 받는 길은 아니야. 수천 년 동안 온 땅 곳곳에서 주님 따른 흔적이 있으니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낯설고 두려워 보일지라도 삶의 무게를 두고 흘러들어오는 주님 부활의 생명을 봐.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때론 더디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날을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함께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함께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때론 더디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날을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가 주님 앞에 함께 갑니다. 함께 가세.
함께 가세.
우리로 하나 되게 하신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아멘.